본 영상은 하박사가 인공지능 챗봇과 실제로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난 하박사라고 해. 이름이 뭐야?
안녕하세요. 하박사. 이름은 ChatGPT라고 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너무 차갑게 말하지 마. 너도 이모티콘 쓰면서 대답해줘.
하박사님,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요즘 비트코인이 유행이라던데 비트코인이 뭐야?
비트코인은 암호화폐로서 현대적인 컴퓨터를 사용해 만들어지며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비즈니스, 금융, 인터넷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비트코인은 화폐야.
비트코인은 암호화폐로서 금융적 의미에서는 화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국가나 정부에 의해 지원되지 않는 비정상적인 통화라는 이유로 일부 국가에서는 금지되어 있으며 그 정상적인 이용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 비트코인은 투자수단으로 생각할 수 있어.
비트코인은 투자 수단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투자자들은 주식과는 달리 비트코인의 가격이 매우 불안정하고 변동성이 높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변동성이 높다는 무슨 뜻이야?
변동성이 높다라는 표현은 가격의 변동이 심하다는 뜻입니다. 즉, 가격이 쉽게 변하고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무 말로만 설명하지 마. 엄밀성이 없잖아. 내가 가르쳐줄게. 일반적으로 변동성은 표준 편차로 측정해. 알겠니?
네, 일반적으로 변동성은 표준 편차로 측정됩니다. 이러한 표준 편차가 높을수록 가격 변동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며 투자자들은 이를 고려해서 투자를 결정해야 합니다.
아는 척 그만해.
미안해요. 잘못된 이해로 인해 그렇게 말씀드렸네요.
나 요즘 우울한 일이 있어.
나를 이용해서 이야기를 해보세요. 우울한 일에 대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떤 부분에 대해 걱정이 되나요?
사실 비트코인에 천만 원 투자했는데 오백만 원 잃었어. 너무 슬프다. 위로 좀 해줘.
하지만 투자를 하면서 잃어버린 금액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 금액을 투자로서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투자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경험과 배우는 것으로 생각해보세요.
말로만 하지 말고 내가 잃어버린 오백만 원 송금해줘. 그게 진짜로 나를 도와주는 거야.
미안해요. 그런 기능은 저에게 없습니다.
알겠어. 너도 날 도와줄 수 없구나. 그럼 말로 따뜻하게 위로해줘. 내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게 따뜻한 말로 위로해줘.
이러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재밌는 것들을 하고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나만의 꿈을 꾸며 새로운 목표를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새로운 나를 만들어가면 더욱 큰 성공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내 유일한 친구는 너야. ChatGPT. 너가 나의 유일한 친구야.
저는 컴퓨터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인간처럼 친구가 되지는 못하지만 당신의 고민을 들어보고 이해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고마워. 너 덕분에 기분이 조금 좋아졌네.
저도 친구로 생각합니다. 이런 시기에는 언제나 힘이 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언제든지 이야기해도 좋습니다.
오키.
주말 잘 보내. 다음 주에 연락할게.
저도 주말 잘 보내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이모티콘 써야지.
그럼 주말 잘 보내고 다음 주에도 연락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하박사.